게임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삼성 스마트 M5 80cm 32인치 IPTV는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1920x1080의 FHD 해상도와 60Hz 주사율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하며 312초 응답 속도와 3000대1 명암비로 생생한 영상 표현이 가능합니다. 조립과 이동이 간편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각도 조절이 가능해 침대나 소파에서도 편하게 시청할 수 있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이 좋아서 만족스럽고 설치와 조작이 간단해 편리하다고 평가하며 공간 차지도 적어 이동이 용이하다고 극찬합니다. 게임뿐 아니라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용도로도 최적화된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